자, 밀알축구 여자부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1차전에는 홍팀이 2대 0으로 앞선 가운데 있습니다. 자, 2차전 두 번째 경기 자, 시작합니다. 자, 플레이합니다.
목사님 이거 입으세요, 이거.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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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 자, 플레이 됐어요. 자, 신혜민 갑니다. 신혜민, 아! 아웃됩니다. 자, 정봉덕 선수. 자, 밀어준 골 신혜민이 처리했는데요. 어떻습니다? 청팀볼. 자, 신유민 선수 올려준 골 정현자. 다시요. 임경옥 선수가요. 찼어요. 다시 한번. 다시 정현자. 자, 이진희에게 줬어요. 이진희. 아, 주스키가 먼저 가로챕니다. 김연희 다시 한번 돌아서서 사람 주고. 자, 다시 한번. 정현자 찼는데요. 아, 아이고, 코너킥. 자, 이영구 선수가 골키퍼를 보면서 자, 첫 번째 골킥 맞습니다. 코너킥. 자, 정봉덕 찾았는데요. 아, 이진이 빠지고요. 김연희가 잡아요. 김연희 밀어줬는데요. 아, 김덕한 선수 다시 한번 아웃됩니다. 홍팀볼. 자, 뒤에도 있고요. 앞뒤도 있고 미리 여러 군데 보고 차셔야 돼. 자, 신혜민 아웃됩니다. 청팀볼. 자, 정현자 밀어준 골 이진이가 잡아요. 이진이. 자, 패스 대항으로 서줘야 되는데 가다가 서질 않고 그러니 패스 할 데가 없잖아요. 자, 김연희가 가로채서요. 다시 신혜민이. 자, 밀어준 골 다시 신유민이가 가로챘는데요. 정봉덕이가 잡아요. 정봉덕 선수 뒤로 내줬는데 신혜민이 연결됐네요. 신혜민. 또 정봉덕이. 자, 김덕한 선수가 들어갔어요. 다시 김연희 샷. 아오! 배경호 골키퍼 아주 잘 보네요.
다시 정봉덕 선수가 잡네요. 정봉덕 밀어준대 김태순. 슛! <laughs> 슛! 때려봅니다만, 야, 이영구 골킵이 엄청 잘 보네요. 야, 다시 골킵, 이영구 골킵. 오늘 매를 많이 맞으셔가지고 집에 가서 아프시겠는데요. 자, 아, 찾았어요. 정봉덕 선수가 잡았는데요. 정봉덕 과연 넣을 수 있을까요? 아, 정봉덕. 자, 주스키 붙었어요. 자, 신혜민이가 갑니다. 신혜민 차준골! 박선숙 잡았어요. 한 바퀴 돌았는데요. 김연희 샷! 아, 골대 밖으로 갑니다. 백영호 골키퍼 잡았어요. 백영호 골키퍼 던져줍니다. 아, 넘었어요. 다시 신혜민. 다시 한번 신혜민. 아, 주스키 무릎으로 다시 신혜민 차고 갑니다. 아, 너무 세게 찼어요. 자, 으땡골 청팀볼. 자, 신유민 선수가 다시 찼는데요. 사람을 보고 차야 되는데 안 보고 차니까 그냥 사람 앞에 차버리잖아요. 자, 다시 저 사람을 보고 정확하게, 코너킥 이진희 선수가 마크해서요. 코너킥 됩니다. 빨리 찰 준비를 하고 있어요. 서 있으면 안 되죠. 자, 아, 주스키 샷! 샷! 아, 골킥, 배경 골킥 잡아내네요. 이야, 정말 골킥 실력이 무진장 늘었어요. 다시 배경 골킥 던져준 골 올라갑니다. 이민아 선수. 자, 무릎을 올렸어요. 다시 한번 신혜민. 자, 김연희가 잡았네요. 김연희 패스된 골. 주스키 잡아요. 주스키. 박선숙 골대 밖으로 나가네요. 다시 골킥. 배경호 골킥 던져줍니다. 다시 골대, 아, 넘었어요. 이민아 선수가 잡나요? 이민아 선수 길게 올려준 골. 신유민이가 잡았어요. 신유민, 이진희에게. 이진희 밀었는데요. 자, 지금 청팀은 패스가 전혀 안 됩니다. 자, 청팀은 패스가 안 되기 때문에 자, 홍팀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홍팀 샷! 다 살아있어요. 아, 신유민 선수가 빼냅니다. 자, 정봉덕 선수. 서로 패스가 잘 돼야 돼요. 안 되면은 뺏기는 거예요, 그냥. 자, 다시 한번 이 신혜민 선수 올려줍니다만, 신유민 선수 올렸는데요. 김연희 너무 좋은 찬스 맞네요. 김연희 샷 골이!
와, 박선숙 선수가 지금 오늘 3골 넣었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1대0으로 홍팀이 앞서고 있네요. 자, 플레이 시작됩니다. 이진희. 자, 김태순. 사람을 보고 침착하게 줄 수 있어야 돼요. 자, 이진희에게 올려준 걸 정봉덕 잡아요. 정봉덕 뒤에 사람이 줄 사람이 없어요, 지금요. 다시 정인다. 자, 이승재 선수가 차려서요. 자, 아니요, 발로 차세요. 자, 김덕한 선수. 자, 찾습니다. 정봉덕. 내주고 밀어야 되는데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자, 어때입니다. 공을 받았으면 내주고 차줘야 차야 되는데 갖고 안 돼요. 다시 던져줍니다만. 자, 이거 찼어요. 다시 한번 신혜민. 김연희에게 잡았어요. 김연희. 다 가운데로 넘어갈 임경옥. 다시 한번. 자, 신여민이가 쳤어요. 다시 한번 이진희 선수 잡습니다. 이진희. 자, 김덕환에게 연결인데 김덕환 쇼 때려봅니다만 골라인 밖으로 나가네요. 아웃, 골킥. 자, 김덕환 선수가 발이 힘이 없어가지고요. 공이 안 나가요. 자, 다시 던져줍니다. 신혜민 선수 좋습니다. 주스키 봐야 돼요. 늦어요. 늦어서 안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아웃됩니다. 골코너 골킥. 야, 이번에도 좋은 플레이였는데요. 자, 우리 박선수 선수 못 맞고요. 자, 다시 백영훈 선수 던진 골. 자, 신혜민이가요. 자, 다시 정몽덕이 찾은 골. 김태순. 서로 패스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정몽덕 잡아요. 정몽덕. 아, 정현자 찼습니다만, 아, 김덕환 선수 잡지 못하고요. 아, 떼서 홍팀볼.
우리 공이에요.
자, 신혜민이 김일규 찾은 골 다시 한번 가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주스키 연결, 주스키. 자, 갑니다. 주스키 다시 한번 가요. 이야, 아, 박선수 다시 잡았어요. 슛! 아, 다시 한번 갑니다. 이진이가 잡아요. 이진이. 아, 다시 뺏겼네요. 다시 뒤에 신혜민에게 연결. 아, 신혜민! 살아있어요, 공. 주스키! 아, 갑니다. 아, 정몽덕 끈질기네요. 아웃된 골, 청팀볼.
자, 정봉덕 다시 한번 밀어줬어요. 정현자. 과감하게 해야 돼요. 과감하게 밀어야 돼요. 아, 다시 이민아가 잡아요. 이민아. 자, 김연희. 아, 김연희 올라갑니다. 자, 신유민. 아, 연결 올라가요. 자, 이승재 뒤로 밀어줬는데요. 자, 뭐 패스가 아주 뭐 기가 막힙니다. 다시 한번 박선숙 잡아요. 슛! 아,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 아, 뒤에로 내야죠. 사람이 앞에 있는데 차버리면 안 되죠. 사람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사람을 못 봐요, 아직. 자, 주스키. 아, 정현자 찼어요. 정봉덕 잡아냅니다. 정봉덕. 자, 늦어요. 자, 패스가 강하게 나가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아웃됩니다. 청팀볼. 자, 신유민 선수. 신유민 밀어주고요. 김태순. 자, 신유민에게. 신유민 바로바로 해야 돼요. 패스가 좋아야 돼요. 패스가. 자, 이승재가 잡아내요. 이승재. 자, 밀어줬는데 김태순이 잡아요. 김태순. 정현자에게 연결합니다. 자, 정몽덕. 자, 정현자. 과감하게 밀고 들어가야죠. 자, 슛 때려봅니다만 골라인 밖으로 나가네요. 이진희 선수. 자, 발이 지금요 정확하지가 않아요. 연습을 항상 공 맞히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걸 가만히 서가지고 안 돼요. 그냥 슛이 아니에요. 자, 이영구 선수 길게 던져줍니다. 자, 김태순 헤딩으로 가로막았어요. 다시 김태순 갑니다. 이진희. 자, 패스를 해야 돼요. 패스가 돼야지 서로 연결이 안 되면요 혼자는 안 되는 거예요. 패스 대항으로 서줘야지 또. 자, 김연희가 잡았네요. 김연희. 아, 정현자가 잡아내네요. 다시 한번 이진희. 정봉덕. 아, 참 발차였어요. 다시 한번. 정봉덕 엄청 빠르네요. 자, 아웃됩니다.
아니야, 나갔어. 다 봤는데 뭘. 다 봤어. 아웃이라 준 거야 이거.
아, 김태순 하나 넣네요. 거리. 자, 자, 어거지로 들어간 골입니다. 이거는. 자, 1대1. 자, 갑니다. 김윤희. 자, 주스키 잡아요. 밀었어요. 아, 그 발만 대서 들어간 건데요. 자, 발을 안 댔어요. 다시 배경환 골키퍼 던져줍니다. 정현자 잡아요. 정현자. 서로 미루지 말고 과감하게 해야 돼요. 자, 김태순 잡습니다만 잡지 못하고 땡골 홍팀볼. 자, 지금 목사님 두 분이 들어왔는데 다 상해군들이에요. 발이. <laughs> 샷! 아, 이거 이번에도 좋았는데요. 자, 게임 아웃 됩니다. 1대1로 비긴 가운데 두 번째 경기는 자, 멋있는 게임으로 끝이 났습니다.
정팀 나는 들어와서 공 한번 안 맞으면 이게.